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의 마인크래프트는 지금 시작하는 곳이 조금 특이하죠. 오늘의 마인크래프트는 현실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오늘의 현실 시간은 제가 이때까지 현실 시간을 하면서 바다를 보여드리고 싶은 적이 굉장히 많았는데 바다를 보여드린 적이 없, 거의 없단 말이에요. 약간 바다 같은 게 shader나 뭐 texture pack 같은 게 좀 어울리지가 않아서. 근데 이번에 조금 찾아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삼, 그러니까 최신 버전으로 해가지고 지금 바닷속을 탐험할 수 있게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일단 여러가지 텍스처를 많이 바꾸진 않았는데 적당히 좀 더 현실적인 자갈이나 뭐 여기 이게 그 해초나 그 이거는 그 kelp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바꿔봤어요. 그리고 좀 빛? 하늘? 하늘에 있는 빛에 따라서 제 캐릭터 굉장히 현실적인 거랑 어두운 거랑 좀 다르게 보일 겁니다. 일단 지금 헤엄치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넣은 게 texture pack이랑 shader밖에 없는 상태란 말이에요. 근데 마인크래프트에 수영이 생기다 보니까 헤엄치는 느낌이 애초에 지금 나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약간 깊은 곳으로 들어갈 때나 바닥으로 내-, 깊은 곳에서 바닥으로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보이거든요. 와, 뭐 약간 나 지금 바다 그 심해에 있는 물고기 같아. 약간 지금 살짝 물고기 같은 느낌도 나는데 살짝 멀어지면 이런 식으로 좀 빛, 빛이 좀 더 가려지면 잘 안 보이는데, 우와! 지금 빛, 빛의 느낌에 따라서 아까 옆에 있던 때랑 확 다르죠? 그리고 원래 마인크래프트가 그 업데이트를 하면서 바다 구역에 따라서 그 바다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 근데 이 texture pack을 통해서, 이 resource pack들을 통해 가지고 이 현실적으로 이용하게 되면 좀 더 바다 빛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게 현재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오, 물고기 느낌. 바다에서 물고기 보는 느낌. 오, 씨. 물고기 텍스처도 좀 살짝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느낌이 나요. 약간 실제 물고기처럼 둥그렇게 만들 수는 없어가지고 그런 거는 다른 모드가 나와야 돼서 약간 네모네모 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실적이려면 좀 동그래야 될 것 같은데 좀 네모네모해요. 이게 바다 여기 지금 이 얼음 위거든요. 얼음 아래에서 위를 봤을 때 느낌도 엄청나게 좋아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게 얼음에서 위를 봤을 때, 얼음에서 아래를 볼 땐 이런 느낌이 그렇게 많이 안 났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이게 있다 보니까 근데 아래에서 위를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느낌이 듭니다. 어우, 씨, 장난 없는 것 같아. 오, 자, 좀 더 수영해볼까요? 어, 약간 마을 느낌 나는 곳이다 여기. 오케이. 아, 이거 drowned 잠깐만 없앨까요? 약간 좀 더 편하게 보기 위해서. 자, drowned를 살짝 없애고. 오, 오, 야, 진짜 바닷속에 가라앉은 매, 마을 같아. 옛날, 옛날 그 바닷속에 가라앉은 이 풀들 자라있는 느낌 하며, 여기에 문이 없어요. 여기는 이 바다 그 유적에는. 근데 뭔가 문을 달아주고 싶은 듯한 느낌? 이 살짝 좀 드는 것 같아요. 어, 문 중에서도 참나무 이거 하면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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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오, 괜찮아. 여기 조명 같은 것도 바다 랜턴이 종종 있기 때문에 보면 있는데, 오, 어, 좋다. 와, 나 이거 진짜, 이거 이렇게 만약에 마인크래프트 바다가 패치가 된다면 마인크래프트 진짜 바다 하루 종일 갈 듯. 지금 살짝 어두운 느낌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 좀만 더 밝게 어떻게 시스템이 가능하다면? 이 거품 같은 것도 원래 소울 샌드랑 마그마 블록으로 하는 건데 영혼의 모래랑 하는 건데, 오, 거품 느낌도 텍스처 덕분에 굉장히 이뻐요. 어, 이게 그리고 사운드적, 제가 넣은 것 중에 사운드적 느낌도 있기 때문에 약간 깻모 풀고 파-, 헤엄치면 좀 더 느낌 좋을걸요? 오. 어, 저 빛 뭐지? 저 빛 뭐야? 가보자. 저 빛 뭐죠? 약간, 오이씨. 어, 뭐지? 오! 뭐야? 뭐지 이거? 햇빛인가? 왜 이렇게 밝지? 이 텍스처 뭔데? 아, 노을 지고 있구나. 와. 어, 끝났어. 그 와중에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해가 떨어졌나봐. 그래서 느낌이 끝났어요. 이렇게 해가 떨어져 버리면 아까 전에 그 살짝 밝았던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공포스러운 바다가 돼버립니다. 횃불을 안 들게 되면 바닥이 안 보이는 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어, 나 좀 무서워. 잠깐만요. 상어나 약간 심해어 나올 것 같은 느낌 살짝쿵 들거든? 이거 횃불, 횃불 들 때? 안 들면 그냥 아예 검은 세상이고, 횃불 들면 여기에 막 심해어 같은 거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해파리 있으면 이쁘겠다. 해파리. 막 그런 모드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현실적인 거니까 텍스처만 바꿔서 원래 마크 자체를 크게 바꾸진 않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역시 바다 하면 아까 전에 마을에 봤지만 원래 바다에 가장 먼저 건축물이 생긴 건 아마 바다 신전일 거거든요. 바다 신전을 살짝 좀 보자면, 오, 와, 느낌 좋다. 아, 조명이 애초에 달려있는 건 느낌이 진짜 좋다. 왜냐면 내가 횃불을 안 들어도 되다 보니까 느낌 들어갔을 때 느낌이랑 좀 더 새롭고 좋은 것 같아요. 오, 바다 신전도 잘 꾸며져 있는 텍스처팩이네. 오, 들어갔을 때 약간, 약간 정말 미로 탐험하는 느낌 드는데, 바다 신전에 원래 들어오게 되면 저는 살짝 블럭이 아쉬운 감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원래 바다 신전에. 근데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찰떡 텍스처팩이라 와, 뭔가 바닷속에 있는 거 진짜 탐험하는 느낌이야. 내가 그 스-, 스킨 스쿠버 장비 끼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런 것도 마크 모드에 있는데 그런 모드를 끼지 않아서 뭐 이렇게 에프오로 보여드리지만 무엇보다 수영 기능이 되게 좋은 것 같네요. 항상 바다 같은 거 낮은 버전을 보여줄 때는 수영이 없다 보니까 그냥 진짜 이렇게 걸어 다니는 느낌으로 갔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걸은 거 풀렸다. 이런 식으로 걸어 다녔는데 이렇게 헤엄쳐서 가니까 훨씬 더 확실히 좋긴 하네요, 리뷰할 때. 아, 근데 마크의 바다는 이게 끝이 아니죠. 건축물만 보는 게 끝이 아니에요. 마크 바다는 산호초 지형이라고 해가지고 산호가 막 있는 지형도 있고 되게 되게 다양하거든요. 지금 그쪽 지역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따뜻한 바다 쪽으로 넘어왔고요. 따뜻한 바다에는 제가 말했던 산호. 와, 어, 산호 텍스처팩도 되게 잘 바꿔놨네. 그러니까 이 블럭은 블럭 느낌은 그저 그렇거든? 근데 이 느낌, 와, 장난 없다. 아, 이 느낌 너무 좋은데? 이거 산호, 이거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 아니, 최근에 이게 마인크래프트가 물론 나온 지 꽤 됐지만 이거 버전이 그래도 이렇게 빨리 이걸 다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여기, 여기 느낌이 더 난 행복한 것 같아요. 산호가 진짜 행, 그 현실적이라서. 물고기 봐. 물고기 약간 무섭다? 해파리 아니에요? 아까 말했던? 약간 심해어 느낌 나는데? 이게 아마 열대어일 텐데 마크 열대어가 종류가 엄청 많기 때문에 지금 소환을 막 해볼게요. 소환을 막 해보면, 아, 근데 네모네모한 거 역시 아쉽긴 하네. 뭔가 오히려 이건 텍스처 안 입히는 게 낫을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뭔가 네모네모한 거에 주름을 어떻게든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살짝 아쉬운 감이 있는 것 같아요. 마크 물고기 다 소환해볼까? 이왕 소환시킨 김에. 자, 대구고요. 대구는 아까 봤던 것 같고, 다음에 연어. 오, 오, 연어 잠깐만, 나 비늘 느낌 너무 좋아하는데. 오, 씨, 얼굴 무섭게 생겨서 잠깐만. 연어 탈락. <laughs> 원래 저렇게 생겼다 연어가. 다음 복어. 복어는 원래 마크 사람이 가까이 가면 커지는데, 어, 깜짝아. 나 순간 <laughs> 아니 복어 커졌는데 이거 이거 저 이 사로 때문에 복어가 가시가 이렇게 커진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어, 그래도 나쁜 느낌은 아니네요. 복어도 이거 애들이 살짝살짝의 비능을 좀 더 현실적으로 바꾸려고 패턴 같은 거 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그냥 진짜 shader랑 텍스처팩만 넣은 건데 불구하고 마크가 달라졌어. 마크 캐릭터만 바뀌면 내가, 내가 여기다가 어? 내 캠이 이런 식으로 어? 수영하는 느낌만 살짝살짝 내준다면 바, 어? 나 살짝 푸르게 바꿔볼까? 나를? 어, 바꿨는데 이거 옷이 안 되네? 옷이 안 돼가지고, 아, 포기 포기. 얼굴만 돼가지고 좀 무섭다. 잠깐만요. 어, 왜 안 바뀌어, 왜 안 바뀌어. 잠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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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풀려주세요, 풀려주세요. 왜 안 풀려요 이거?
아니, 안 바뀌어! 아, 장난 그만 칠게요. 바꿀게요. 어, 바꿨다. 겨우 바꿨다. 와, 씨. 장난쳤다가 저 리뷰할 때 파란색으로 하면 안 되거든요. 좀 이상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바꿨습니다. 아, 바다가 아직도 끝난 게 아니죠. 오! 자연스럽게 있는 아이들이다. 산호 지역 말고 자연스럽게 그냥 있던 물고기들인데, 어, 이번에는 뭔가 좀 더 보기 편한 것 같아요. 돌고래. 아까 왜 못 봤었지? 어, 두 마리. 오! 아, 맞다! 배! 어, 뭔가 너 젖는 것 같아. 잠깐만. 어, 원래 이렇게 젖나요? 원래 이렇게 젖는 느낌이 강한가? 마크에서? 원래 젖겠지? 이런 것까지는 텍스처 팩으로 해결이 안 될 텐데. 어, 지금 아, 진짜 퀄리티 좋은 게임하는 것 같아. 대박이야. 여기 앞에 뭔가 딱 그 수, 뭐지? 그 낀 것 같아. 야간 투시경 같은 거 끼는 느낌 들어요. 대박이다. 아, 근데 진짜 처음에 가져왔을 때 제가 처음에 테스트할 때보다 좀 더 신기한 느낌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뭔가 제가 테스트할 때는 그렇게 조명을 많이 신경 쓰지 못했는데 지금 조명을 좀 더 신경 쓰게 되니까 확실히 느낌이 더 사는 것 같고, 어, 지금 자갈 느낌 뭐지? 오! 여기 빛이 안 보여. 이거 얼음 때문에 다 빛 붙이는데 여기 안 비쳐서 횃불 들어야 돼요. 근데 이거 어두운 느낌 아까 봐가지고 솔직히 살짝 다르긴 한데, 어, 여기 딱 여기 걸치는 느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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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보지 못한 느낌이에요. 아, 뭔가 가재랑 아까 무섭다고 하긴 했는데 서-, 상어나 심해어 살면 좋겠다. 뭔가 볼 때 느낌 좀 좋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상어가 쫓아온다고 생각하니까 역시 조금 끔찍하긴 하네요. 자, 그리고 원래 바다 쪽에서 볼 수 있는 크, 여기 바다 심장 같은 것도 한번 설치해 봤는데 이거는 텍스처 팩이 좀 이뻐서 좀 더 이뻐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다음 거는 삼지창. 크, 아무래도 바다 나르니까 여기 바다 업데이트가 삼지창 위주로 됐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와, 삼지창으로 가는 느낌 봐봐. 옆에다가 회, 왼쪽에다가 횃불 들고 삼지창 가봐야겠다. 오오오, 오, 약간 무서워. 자, 오, 자, 이렇게 돌아왔을 때, 아, 이거 도는 느낌이 살짝 무섭다. 뭔가 나, 내가 상어가 된 느낌인데? 아까 상어가 끔찍하다 했는데 거의 내가 상어야. 이게 급류를 이용하면 물고기 잡기가 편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케이. 얘네한테 내가, 오씨, 오, 물고기 떨어지는 것 봐. 와, 잠깐 뭐죠 방금? 나 물고기 잡아먹는 곰이죠. 뭐야? 어, 나 상어야? 아니, 곰이 아니라 진짜 상어다, 상어. 물고기 잡으러 쑥 앞으로 가는 거. 씨. 장난 없는데? 나 깜짝 놀랐는데 방금 전에? 와, 제가 상어였네요. 텍스처 팩이 연어가 이렇게 생겼구나. 깜짝 놀랐네. 약간 멸치 같고 느낌 좋아요. 아무튼간에. 자, 아무튼간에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 바다 현실이라고 하는 시간이었는데요. 바다 현실 말고도 정말 퀄리티 좋은 다른 현실들을 제가 리뷰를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리뷰들 현실도 많이 추천하고, 일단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뻑!
빠.